십자가 세우며 소망 홍기표. 비둘기 같은 성령이 마음에 임하시고 부활의 주님이 오시는 그날 이루시며 도봉산 끝자락에 가까이 다가오시네. 한양도성 능선이 이어지는 자락이고 삼각산 기도의 부르짖음이 울리시며 하늘이 사랑하는 목자를 부르시네. 세상의 구습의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죄인의 길 오만한 자리 앉는 사람들이며 새 마음 하늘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무리이시네. 오병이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이고 하늘 천사 말씀을 믿음으로 역사하실 따르시며 십자가 교회 안에서 하늘 사랑을 함께 나누시네. 한 인간을 말씀으로 생각을 변화시키시고 한 사람을 말씀으로 십자가 기도 세우시며 한 영혼을 끝까지 사랑으로 영원히 축복하시네.